중구는 지난 이월 동정부의 연장선상에서 아파트의 관리사무소와 같은 기능을 하는 우리동네 관리사무소를 처음 선보였습니다.
올 상반기 안에 모든 동에 설치를 마친다는 계획인데 지역사회 공간 나눔과 옛 공공기관을 활용해 속속 문을 열고 있습니다. 지혁배 기자입니다.
지난 이월 주민센터 한켠에 첫 선을 보인 우리동네 관리사무소입니다. 쓰레기 무단 투기나 택배 분실 같은 동네의 문제를 주민들이 의논하고 해결하기 위해 마련된 공간입니다. 각종 공구나 휠체어 같은 물품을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주민들을 채용해 일자리 제공 역할도 합니다.
관리사무소 명칭처럼 그 주민들 생활 속에 같이 녹아들면서 그 하나하나 또 어떤 서비스의 개발이라든지 어떤 그런 홍보라든지 주민 참여들을 적극 이끌어내면서.
이번엔 지역 종교시설에 관리사무소가 마련됐습니다. 성공회 약수동교회가 공공시설이 부족한 약수동의 현실에 공감하고 일 층 공간을 나눔한 겁니다. 노후주택과 인쇄 공장이 섞여 있는 도심 동네의 전형을 보여주는 필동에는 옛 파출소 건물이 주민을 위한 공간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뮤지컬을 좋아하는 젊은 그동안 동 직원들이 공무원이 규제하고 주민들은 규제를 받는 그런 관계에서 갑과 을의 관계가 아닌 우리 동네 문제를 우리 스스로 풀어나가는, 그리고 지역에 있는 직능 단체장님들과 지역 주민들과 협의해서.
중구는 동정부 시즌 투로 추진되는 우리동네 관리사무소를 이달 약수와 필동까지 전체 열두 개 동 가운데 절반인 여섯 개 동에 설치를 마치고 상반기 안에는 모든 동에 마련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지역배입니다.